여러분 안녕하세요. 리뷰남 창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아이패드 거치대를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요. 특히나 저처럼 십이 점 구 인치 큰 액정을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한 추천입니다. 제가 이건 쿠팡에서 주문을 했는데 굿띵스라는 곳에서 만든 거치대예요. 지금 여기 있는 요거거든요. 이런 비슷한 거 굉장히 많아요, 다른 회사들도. 그런데 제가 왜 요거를 추천하는지 그 이유를 지금부터 하나씩 말씀드릴게요. 자, 우선 첫 번째로는 다양한 거치 각도예요. 지금 이 제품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제품 끝단부터 앞단까지 구멍이 굉장히 많죠. 그렇기 때문에 총 아홉 단계의 거치 각도를 만들 수 있는데, 우선 제일 첫 번째 거의 구십 도에 가까운 각도를 만들 수 있고요. 그리고 제일 끝으로 가서 한 십오 도에 가까운 각도까지 다 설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 어떻게 쓰느냐, 거의 구십 도의 각도는 침대에 누웠을 때 이렇게 누워서 볼 때 있죠. 그때 이렇게 최대한 앞으로 당겨 가지고 사용을 하고요. 그러면은 제 눈하고 이 아이패드를 거치했을 때 이 각도하고 거의 수평이 되기 때문에 보기 굉장히 편해요. 그리고 뭐 책상 같은 데서 뭐 필기를 한다 하면은 거의 끝단까지 가서 요렇게 요렇게 거치해 가지고 뭐 필기를 하거나 뭐 사진을 보정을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활용하고요. 그리고 뭐 앉아서 영상을 시청한다 하면은 대충 한 요 정도 육십 도 각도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시청을 하죠. 그런데 다른 제품들은 요 앞단, 요 앞단에 구멍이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침대에 누웠을 때 거의 구십 도에 가까운 각도, 요런 각도를 못 만들어 가지고 한 요 정도 육십 도 각도에서 이렇게 봐야 되는데, 그러면은 누웠을 때 이 각도가 좀 눕혀져 있는 느낌이 있어 가지고 어, 시청을 할 때 불편하거든요. 그런데 요거는 앞단에도 구멍이 있기 때문에 거의 이렇게 구십 도 각도로 만들어서 누웠을 때도 편하게 볼 수 있다 라는 장점이 있어요. 다른 제품들 다 찾아봤는데 대부분 다 여기 뒤쪽에만 구멍이 있고 요 앞쪽에는 구멍이 없어 가지고 이 구십 도에 가까운 각도를 만들지 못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추천드리는 첫 번째 이유, 각도 조절이 다양하다라는 거고요. 두 번째 이유는 이 보호 고무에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냥 싹 다 고무로 처리가 되어 있어요. 그런데 다른 제품들은 중간중간 듬성듬성 들어가 있기 때문에 혹여나 막 내가 이렇게 거치를 할 때 이렇게 모서리에 찍히고 이렇게 거치를 했다 하면은 이 모서리에 고무가 없기 때문에 바로 이 아이패드에 기스가 나겠죠. 그런데 요거는 요 최상단부터 최하단까지 그냥 싹 다 고무로 만들어 가지고 보호력이 진짜 좋습니다. 그리고 고무가 듬성듬성 들어있는 게 아니고 면적도 굉장히 넓고 길게 쫙 붙어 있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접착 양면 테이프라고 해야 될까요? 뭘로 붙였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접착력도 그만큼 면적이 넓으니까 뭐 떨어지거나 비틀리거나 그런 일 절대 없고요. 바닥면도 마찬가지로 고무 처리가 되어 있어 가지고 이렇게 밀었을 때 절대 안 밀려요. 이렇게 펜으로 두고 거치하고 막 펜으로 아무리 이렇게 한다고 한들 뭐 밀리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패드를 보호하는 고무 형태나 바닥에 있는 고무 형태나 진짜 붙일 수 있는 곳에는 고무를 다 붙였다. 한번 다른 거 찾아보세요. 이렇게 고무 많이 들어간 거 요거밖에 없어요. 자, 그리고 이 제품을 추천드리는 세 번째 이유, 세 번째 이유는 바로 휴대성입니다. 지금 보시면 되게 조그매지죠? 펴면은 요랬던 게 요만했던 게 접으면 이렇게 돼요. 그리고 요것만 있는 게 아니고 파우치도 같이 주거든요. 이렇게 파우치도 같이 주는데 제품의 색상하고 파우치의 색상하고 동일합니다. 밝은 회색깔로 되어 있고 요거를 이렇게 넣어서 짠! 이렇게 잠글 수 있어요. 그리고 가방에 넣어 다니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실제로 저도 이거 집에서 사용하다가 이제 회사 출근할 때 이렇게 접어가지고 파우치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잠가서 어, 가방 안에 넣고 다니고, 그리고 회사 도착하면은 다시 풀고 거치하고, 이런 식으로 아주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어요. 그래서 휴대성이 정말 좋다. 자, 그리고 네 번째로 추천드리는 이유는 내구성이에요. 이게 보시면은 알루미늄 재질로 되어 있거든요. 그 싼 거 구매하시면은 대부분 플라스틱이에요. 플라스틱은 내구성이 정말 약해요. 그런데 이거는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내구성 상당히 좋고요. 한 막 써도 뭐 쉽게 고장나지 않을 그런 내구성입니다. 그 빌드 퀄리티, 뭐 마감 이런 거 상당히 깔끔해요. 굉장히 잘 만들었고, 자, 하지만 이 제품도 완벽하진 않아요. 지금부터는 단점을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 단점, 무게가 꽤 무겁습니다. 어, 아이패드랑 잠깐 들어보면은 이 아이패드보다는 조금 가볍긴 한데 잡아보면 살짝 무게감이 있어요. 살짝 묵직한 느낌이 들고, 두 번째 단점은 이게 요거 거치 각도 조절하는 이 다리 두 개 있죠. 요게 서로 안 이어져 있어 가지고 이 거치 각도를 설정할 때 약간 불편하더라고요. 지금 이렇게 거치를 해놓고 뭐 어딘가 이동을 해야 된다 하면은 이 각도를 설치한 이 각도 상태로 그대로 움직이기가 힘들어요. 이 다리가 서로 연결이 안 돼 있어 가지고 이거를 처음에 각도를 맞출 때 양쪽을 동일하게 맞추기가 조금 불편하더라고요. 만약에 이 두 개가 이어져 있었더라면 그냥 요 한쪽만 잡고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됐을 텐데, 이게 서로 따로 놀아 가지고 이 양쪽을 무조건 둘 다 잡고 이렇게 각도를 바꿔주셔야 됩니다. 요게 조금 불편해요. 그래서 만약에 제가 여기 사장이다 하면은 요 두 개 이어줄 것 같아요. 요거 알루미늄 이렇게 해가지고 이어주면 상당히 편할 것 같거든요. 근데 이거를 접어보면은 이걸 왜 안 이었는지 알 수 있는데, 저는 두께가 살짝 두꺼워지고 접었을 때 수평이 안 된다 하더라도, 이게 살짝만 튀어나온다 하더라도 저는 이 두 개를 이어줄 것 같습니다. 진짜 다음 제품은 이어주세요. 그럼 저 바로 살게요.
와우.
자, 제가 말씀드렸죠. 이런 비슷한 거치대 상당히 많아요. 비슷한 거 상당히 많은데 이런 디테일적인 부분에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잘 보고 세심하게 보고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, 일단 첫 번째, 이 제품을 무조건 구매해야 되는 이유, 전면이 싹 다 고무로 되어 있다.
고무가 아주 짱짱하게 들어가 있고, 그리고 각도 조절 총 아홉 단계나 된다. 이렇게 거의 구십 도 각도로 거치할 수도 있고, 그 최소 높이로 한 십오 도 정도 거치할 수 있고, 이게 정말 좋은 거예요. 그런데 다른 제품들은 어떻다? 이 거의 구십 도로 각도로 세울 수 있는 이쪽 앞쪽에 구멍이 없다. 그렇기 때문에 최대 높이를 했을 때도 한 육십 도 그 정도밖에 못하는데 이 제품은 거의 구십 도 각도로 세울 수 있다는 거. 이거 침대에서 누워서 볼 때 진짜 좋습니다. 요 두 가지만 보더라도 이 제품을 구매해야 되는 이유가 충분해요. 자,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아이패드 거치대 하나 추천해 드렸는데요. 오늘 제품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 십일 인치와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아이패드 오 세대 프로 십이 점 구 인치 이 두 개를 비교해 드릴게요. 뭐 스펙적으로 이런 거를 비교해 드리는 게 아니고 뭐 실사용을 하면서 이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가 좋았던 점, 그리고 반대로 아이패드 에어 십일 인치가 좋았던 점, 이런 거를 서로 비교해서 혹시나 이 십일 인치와 십이 점 구 인치 이거를 고민하시는 분들 또는 프로와 에어를 고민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될 영상이 나올 거예요. 기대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 자, 그리고 만약에 좀 저렴한 거 찾는다 싶으면 이런 게 있어요. 이런 것도 휴대 잘 되고요. 어, 가볍고 거치 잘 되는데 일단 재질이 플라스틱이고 이렇게 펼쳤을 때 이쪽 면적은 넓은데 뒤쪽 면적이 좁아 가지고 조금 흔들리고 불안하더라고요. 진짜 솔직히 개인적으로 이런 건 사지 마세요. 오천 원인가 하는데 그냥 이거 어차피 사봤자 좀 더 튼튼하고 좋은 거 찾게 되거든요. 이중 지출 하지 마시고 요거 구매하시면 됩니다.